로얄베이비 키즈 프리미엄 자전거 스페이스 셔틀 모델 신상 컬러가 출시되었습니다. 신상 펄 블루 색상은 스페이스 셔틀의 유일한 유광 프레임으로 각도에 따라 다른 유니크한 투톤 그라데이션 컬러이며 정말 예쁩니다. 기존 모델 색상들과 같은 가벼운 무게입니다. 앞뒤 광폭 타이어와 디스크 브레이크를 장착하여 아이들의 주행 안정성과 제동력이 뛰어납니다. 정품 바구니 장착과 육각 렌치를 사용해 핸들과 안장 높이 조절 가능합니다. 무료 조립 서비스와 매장에서 시승 후 구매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